안녕하세요.
짜잔!
예쁘죠? 오늘은 우리 친구들에게 러시아 인형 마트료시카를 소개할게요. 마트료시카는 어머니 인형이라는 뜻이 있고 가상과 가복, 행운을 부른다는 뜻이 있다고 하네요. 어? 친구들, 여기 인형 안에 소리가 나요. 우리 한번 볼까요?
한번 볼까요? 와, 예뻐요.
친구들, 또 있어요. 또 열어볼게요.
어? 또 있어요? 우와!
우와, 또 한번 열어볼게요.
또
친구들, 또 있어요. 와, 또 한번 열어볼게요.
아,
귀여워. 친구들, 너무 예쁘죠?
너무 신기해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멋진 행운을 담을 수 있는 마트료시카를 만들어 볼게요. 연필, 물감, 붓. 물감이 없을 때는 유색 매직이나 사인펜을 사용해도 돼요. 먼저 만들고 싶은 모양을 생각해보세요. 뭘 만들지? 뭘 만들까? 생각을 했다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밑바탕을 색칠해보세요.
저는 꼼꼼하게 예쁘게 색칠해야지. 그래, 좋아하는 친구 줄 거야.
나도 예쁘게 칠해서 친구 줄 건데 예쁘게 칠해야지.
와, 내 옷이랑 색깔 똑같아.
우와, 맞네.
신기하다, 나.
나도 노란색 칠할걸.
그래.
그래도 파란색도 예뻐.
나는 빨간색 좋아할걸.
짜잔! 물감이 마르면 밑그림을 그릴 거예요. 아까 생각한 그림을 연필로 그려보세요. 난 예쁘고 귀여운 토끼를 그릴 거야. 나처럼.
헐, 나는 꼬꼬다 그릴 거야.
치킨 맛있겠다.
치킨 먹고 싶어? 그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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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림을 다 그렸으면 이제 물감으로 색칠할 거예요. 물감이 힘들면 유색 매직이나 사인펜으로 그려도 괜찮아요. 혼자 하기 힘들면 엄마 아빠랑 같이 하세요. 우와, 귀여운 토끼가 다 완성이 돼가고 있어.
나도 모안 다 됐다. 귀엽지?
모안이 뭐야?
아, 모안 캄보디아 말로 모안이라고 해. 한국 뜻은 닭이에요.
아, 그러면 토끼는 캄보디아 말로 뭐라고 해?
아, 돈사이라고 해요.
아, 돈사이.
돈사이.
모아나, 안녕.
돈사이도 안녕.
나는 돈사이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귀엽다.
그림을 다 색칠하면 짜잔!
짜잔!
마트료시카 완성!
아, 너무 귀여워.
귀여워, 예쁘다.
귀여워.
마트료시카 안에 소중한 선물을 담아서 친구들에게 선물해 보아요. 우리 친구들 천천히 꼼꼼하고 예쁘게 함께 만들어 보아요. 친구들 안녕!